할렐루야, 주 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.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어, 삼십 절 읽겠습니다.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. 아멘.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가인의 후예의 라멕을 본 적 있습니다. 그 라멕은 자기가 살인을 하고도 살인을 오히려 자랑했던, 그래서 사람들을 불러놓고 아내들을 불러놓고 자랑 삼아 가인을 위하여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선 칠십칠 배다라고 자랑했던 사람이 가인의 어, 후예 중에 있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가인의 후예는 이렇게 살인자로 어, 나타났다면 어, 이번에는 셋의 후예 중에서 라멕이라는 자가 있는데 이 라멕은 노아를 낳았어요. 노아. 그래서 어, 이 땅에 의롭고 완전한 자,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 어, 인류를 이어가는 놀라운 은혜의 사람이 노아잖아요. 그런데 이 노아를 낳은 사람이 라멕이라는 거예요. 대조되지요. 가인의 후예 라멕과 셋의 후예의 라멕은 정말 대조적입니다. 또 하나 오 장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일 절과 이 절인데요. 참 어, 특이합니다. 읽어드릴게요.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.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. 아멘. 묘하지요? 왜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, 이 장을 함축해서 어, 오 장 일 절, 이 절에 담았을까요? 이것은 어떻게 보면 다시 시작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담으로부터 나온 아이 가인의 후예는 제껴놓고요. 다시 아담 사람으로부터 나온 그 후예의 셋의 족보를 끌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 아담으로부터 아담은 또 그 모양 자기의 형상대 꼭 닮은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이 셋이래요. 그러니까 어, 오 장 일 절, 이 절, 삼 절을 통하여서 지금 다시 계보를 쓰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리고 이 시간 이후로는 줄곧 하나님의 관심은 노아와 그의 후손 또 어, 아브라함 이렇게 내려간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어, 노아의 자손 중에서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는데요. 이 셈의 족보에서 어, 아브라함, 셈의 족보에서 다윗, 셈의 족보에서 예수님까지 이어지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 나오는 주 음, 족보의 계보는 다 셈의 후예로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오 장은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는 의미로 보면 될 것이고요. 우리가 가인의 후예는 이제 제껴졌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지낼 터인데요. 하나님 앞에 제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심 속에 있는 오늘 하루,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향하여 있는 오늘 하루 되기를 소망하고요. 또 하나님의 관심 있는 계보, 믿음의 계보 속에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주님의 관심 속에 있게 하시고 우리 또한 주님만 관심을 갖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. 주님 안에, 눈 안에, 주님의 눈 안에 들게 하시고 주님의 눈 밖에 나지 않도록 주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잡아 주옵소서. 함께 하시는 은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